근데 무슨 말을 했더라?
메르시님이요?
아, 예.
바보예요, 아이디가 그냥.
아, 트위치 봐야 되겠다.
근데 뭐 무슨 말 하려 했더라?
바보입니다. 메르시밖에 몰라요, 이분.
아유.
땡땡님이랑 듀오 이렇게 돼 있네.
위도우는 잘하는데 맥크리는 아닌 것 같아.
아, 무슨 해피메이드님
말끔히
갑자기?
누구세요 도대체?
치료해드릴게요.
뜬금없이? <laughs>
아니, 율무아빠님 시청자
아니, 위도 좋아요,
갑자기 맥크리
아니세요?
그러면.
네.
비난하기 있다고?
아닌가? 예. 해피메이드님 3억 감사합니다.
저 아까 맥크리로 그래도 캐리 한 판 하고
오늘 왜 이러세요, 님들아?
당신의 능력이
왔어요.
예.
위도우 most
도라도에서
삐라
오늘도 점수 most
치유의
죽어요.
못하면 노티 저분.
물결 가동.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라도에서 님이랑 위도우 반반 가는데 맥크린 제가 털었어요.
충성. 이기자, 좀 가자. 집중하겠습니다. 또.
오케이, 확인, 화이팅. 야,
어, 뭐야?
잘 가시죠.
떴, 이런 밑딘.
영웅은 죽지 않아.
너무 빨리 말했어.
정크랫 있어요. 아, 정크랫 존나 싫네.
괜찮아. 30초 있다가 뒤지세요, 이제부터.
제가 보살펴드리죠.
페이지 전판 나한테 풀려.
더 다 빠겠어.
가시죠.
와, 야, 얘 맞도 있다. 율무아빠 저격하려고 맞도 들었네.
강화 중.
내가 제 전판
라인끌, 라인끌.
말끔히
아,
아이고야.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뻔했다.
메르시 개피!
정크랫 뒤로 돈다. 2층에 있어요. 계단 위에. 정크랫 위에 2층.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너 딸랑이 얼었어.
그래, 보러 그냥 보러 갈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 반피!
아, 야타 필인데.
아! 라인 개피에요, 이 새끼.
라인 파!
나이스 파!
아, 왜 이렇게 밀어?
아디다스.
공격력 증폭.
개피, 개피, 개피! 송하나 필! 아니, 송하나 아니구나.
제가 여기 있어요.
위도우 개피였어요?
자리야 필.
갑시다, 갑시다.
저기 절 공격해요.
나 튕겼어요.
위도, 개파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아디다스.
컷!
치유의 물결.
핵이 피해버렸어요, 제가.
아디다스.
이걸 가지고.
뭐야, 이 저,
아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와, 나이스.
정크 오른쪽 2층.
말끔히
테리님 거기 피 없어.
나이스.
치료해드릴게요.
예.
오케이, 나이스.
나 딜금이다.
저 엄마가 이 판만 하래요.
아, 이상.
아예. 저 발키리 거의.
새우깡이 어머니 말 잘 듣고 착하네.
이제 좀 조심해야 될 때, 님들아.
갈고리 명중률 100%.
그 타이어 이제
네버
어.
올 수도 있어.
아, 좀 머리가.
라인 반피에요. 라인 반피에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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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뒤에 있다, 저기.
부조화 걸었어요. 라인 개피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켄지님 저 위로 올라가 봐요.
기다려봐요.
예.
자리야 반피에요.
더 있다. 일로 가자. 그렇지. 스킬 많이 뺐다.
라인 필, 라인 필.
그렇지,
치유의 물결.
라인, 아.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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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화물 계속 붙을게요.
할머니 컷!
나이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야타님 뒤로 빼봐요.
제가 그냥 암살해드릴게요, 암살.
갑분싸.
아, 들켰다.
<clears throat>
그래도?
아, 이거
아.
메달 많을수록 경쟁 점수가 올라가나요?
자리야가 밀쳤,
설정이죠.
잘 모르겠네.
자리야가 밀쳤어, 이거.
알았어, 알았어.
구체적인 기준을 모르겠어요.
내 잘못이야.
어, 맞아, 맞아. 자리야가 잘못했다.
제가 돌봐드리죠.
아.
나 궁 있는데 한번
오.
적을 쫓아주세요.
비벼보면 안 될까?
비워줄게.
아, 초월아.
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초월!
나이스, 나이스.
모두 함께 싸워 공격력을
근데 위도 어그로 좀 끌어봐.
초월도 저태 걸리는구나.
라인끌, 라인끌. 야, 지하실에서 날아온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정글에 대가리 한 대.
메르시 필.
나이스 메르시컷. 이거 할 수 있다, 얘들아.
라인 필.
위도, 위도, 위도 잡아요, 메르시는. 아, 귀엽지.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이 자리야가 저보거든요.
절 믿으세요.
야, 메르시가 또 위도우 뚝배기를 까버렸네.
아, 큰일 났다. 났다.
아, 궁 잘 뺐다. 다음 턴 갑시다.
우리가 2인궁을?
자탄 뺐어요. 예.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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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아,
자, 깔끔히 빼고 다음 턴 갑시다.
이걸 화물을 안 본다고? 화물 더 밀었네.
아, 방금 용검이
아, 위도우 주고
율무아빠님한테 해봤.
너무 아쉽다.
싶은데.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뭐야. 못 봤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진짜 모니터 너무 구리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빨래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우리 로드호그 뒤지는 거 아이가, 거기.
아니, 상대 자리야 왜
안 죽여, 안
당신의
이렇게 잘해?
X on the shut the move again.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구나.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어. 부조화예요, 라인하르트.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상대 위도우 너처에서.
오, 맨. 조합을 조금만 바꿔볼까? 안 밀리는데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내가 할 줄 아는 게 위도우 맥크리밖에 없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어디가
이걸 죽는다고? 이거 바꿔야 되겠다.
와.
자, 부조화, 부조화, 부조화.
어떻게 해야 되지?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뚝배기 하나, 둘, 셋, 네 개 깠어, 지금.
아,
너무 이거 조합이 불나방 조합인데.
야, 우리 많이 잘랐어. 이거 가자 그냥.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냥 상대 그냥 메르시만 잡으면 끝이야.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 녹아버린다.
아, 나는 죽었지만, 화물 조금 밀릴
쟤네 발키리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수 있어요.
율무님 위도우 하셈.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제나타.
아, 나 궁 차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초월 있었어.
이대로 가자.
와, 뭐야?
이대로 가. 3, 4으로 가자.
아니 씨.
아, 근데 내가 자리야를,
하다 보면 늘어요. 다 밀게 돼 있어.
아니, 나 지금 모니터 60이라서 트래킹이 안 돼, 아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니 왜 죽어 이게?
아, 안 되나. 아, 튕겼다.
안 돼, 우리 메르시! 내가 지켜줄 거야.
아,
이건 컷.
근데 이게 조합이 3딜이 안 돼요, 라자는.
라인 개피야, 이 새끼.
잠시만요. 자리야 터졌다 지금.
라인 자식. 어디 삐뚤하세.
아니, 있나?
현대의학의 힘이란
상대 위도우가 있는데 맥크리를 픽하네? 나였으면 겐지랑 위도우를 했다.
자신 있나봐요. 괜찮아.
터졌당.
아이고.
나야?
왜?
내가 뭐해, 나 편해? 바이? 바이.
오.
빈디 나 되지라. 빈디 되지.
내가 먼저 있던 탱커가 라인이라서 내가 자리야를 한 건데.
빈디 바꿔라. 궁 있는데 바꿔 근데?
가시죠.
괜찮아, 이대로 가자. 이번에 아까보다 조합 좋아졌어.
치료 중이에요.
초월 있으니까는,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정크랫 막아줄게 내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자리야, 자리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정크랫 봐.
자리야 빼고 위도 패면 돼, 이제.
뒤에 하나랑 정크랫 내가 막아줄게.
없애버렸어, 내가.
그냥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뒤에 정크랫 조심하십시오, 님들아. 화물 밀고. 2층 디바님
네,
여기 보이죠, 여기?
맞추세요. 나이스.
자, 저 왼쪽 2층에 저기 보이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기 까불까불거리는 애.
아나 있다.
컷 좀 해주세요, 전바.
필, 필.
클리어.
까뿌리는 누가 잘랐어 이미.
나이스.
응.
까불이 잘랐고.
방금 존나 멋있었다. 지팡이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반피.
화물은 내가 계속 밀어야 돼.
계속 움직입시다. 제가 여기
아, 뭐, 아니, 야, 막았잖아, 씨.
나 위도 한번 들어볼까?
아, 나 피가 없다.
자폭 있나?
아.
나 위도 한번 들어볼게요.
뒤로 빠지시지, 10%.
님들 이거 민디 할게요, 민디.
몇 번 안 남았는데 위도 한번 들어볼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라인 망치 있을 거야, 라인 망치 써도.
다시 가장.
망치 대박 터뜨려줘.
망치 있네.
야타 하나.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laughs>
벅스. 벅스.
위도 필이야, 솜브라.
미안합니다. 제가
이 새끼.
위도 개피, 위도 필.
라인을 거의 안 하거든요.
날라가면 1kill이야 저거.
제가 돌봐드리죠.
끈차.
쟤 자꾸 궁 썼다.
아, 이 새끼 진짜 잘 맞네. 2층에 있어요, 정크랫.
죄송.
나 어딘지 알아, 돌아.
아, 이거 좀 잡아주시 아깝다. 민디 할게요.
알았어.
나이스.
제가 왔어요.
그것보다 서브이란 하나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호시 공도 잘 들어줘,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잔다. 나 죽는다.
근데 우리 딜이 위도우 맥크리라서 윈디가 답이 될까.
이거 율마빠도 이거 그냥 이거 위도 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돌봐드리죠.
아, 잠들어가지고 죽었는데.
위도우 조심하세요. 아, 좀 힘들겠는데.
상대 딜라인 불러. 상대 자리야공 있다, 일단. 자리야공 빼자, 일단.
지원.
자리야 짤.
라인 개피 컷.
할 수 있다, 이거 그냥 갈아치자, 우리도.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무는 중, 라인 무는 중, 라인 무는 중. 얘 라인 힐 안다, 라인 힐 안다. 뒤 안아보자, 안아보자, 안아보자.
화물을 지키죠.
안아 좀 봐줘, 안아.
뒤에 있다, 뒤에.
정크 필이에요. 위도 반피에요.
위도우 좀 봐줘.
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메르시.
강화
힐 좀, 힐 좀. 뒤에, 뒤에.
화물 3명.
나이스, 다 쳤다.
화물하고. 화물 세명 밀어봐요. 나 여기서 입국컷 준비할게.
저 힐 좀.
디바 컷.
우후, 오지마라, 오지마라.
설마 이걸 미냐?
메르시, 메르시 반피 아래.
와, 이걸 밀었네. 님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안녕. 입국컷, 입국컷 카운트.
잘했는데, 우리?
또 아가리 털겠다.
나이스, 좋아요. 잘하시네.
수비 때는 어떻게 하지? 아, 나 근데 라인 진짜 못해요. 저 라인.
태양의 마테차 집에 있길래 맛있나?
저 탱커 다른 거 다 자신 있는데 라인 자신이 없어요. 오리사 할까요?
아, 나 아는 사람이에요, 저분.
뭔데요 이게 마테차가?
원래 저분.
마테차는 안다. 배틀그라운드에서 보는 거를.
모질한 아버지와 놀아주셔서 정말 성은이
아, 무슨, 예, 패드립 아닙니까? 아버지한테 모자라다니요. 예. 아, 율무치치님 1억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뭐 재밌네요. 예.
그래요. 제가 네, 지방 오빠.
예, 뭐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늘 재밌게 보고 있어요.
쿠.
별로 안 되지만.
아, 쿠이님 별로 안 된다니요. 땅을 파면 10,000원이 나옵니까?
난 율무 아빠님 배치 끝난 바로 다음 판 만났네.
1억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
네, 충성, 충성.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제 위도우 제대로 하는 거 첫 판인 것 같아, 이거.
<coughs> 내 맘속에 처장.
근데 마스터의 워낙 딜러충이 많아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coughs>
잠깐만. 애매한데?
어우.
몰라, 알아서 하겠지, 위도우가.
그래, 저분 잘 쏘죠, 테이님, 저분.
아, 네.
공격력.
아니요?
네. 저는 윈스턴 모르겠어요.
<laughs> 졌잖아요, 테이님한테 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판 개 털었는데 테이님한테 물어봐요, 직접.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래요? 알았어.
어우, 열난다. 기침했더니.
당신의 능력이
아,
저한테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물이 목에 들어가지고 기도에 들어갔나봐요. 지브롤터네 만나서 통화했어요.
오, nice.
어디가 아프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놀래라.
Nice, nice.
예.
내일 4교시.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안키버티. 아, 오늘이구나.
치유의 물결, 가동.
율무님 방송에서도 오신 것 같기도 하고.
왜 디바는 안기가 없네.
네, 저희 이제 새로운 시청자 잘
이제 알았다.
뒤에서 막아야 돼, 우리.
모르겠어요.
또 있다.
레벨 400 먹을 동안 처음 알았어. 디바는 안기가 없어.
예. 정글에 있습니다.
또 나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얘 또 라자 하네, 비겁하게.
어야.
그 디바 장전 어떻게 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못 썼다. 아,
라인컷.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호그 아파요. 디바 케어할게요. 메리 죽었다. 이제 살살 가자.
멈추세요.
디바만 케어할게요.
가자, 가자.
야타 반피, 야타 반피.
라인 천천히 잡아요, 그냥. 내려봐요.
어이구야, 이거 쟤네 자리야 좀 꽤나 찾겠다. 자리야까지. 나 마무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매트릭스 켜줄 테니까 설정해봐요.
나이스.
에뻔모! 안 김어띠.
그냥 까야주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우, 소름 돋는다. 저 발키리 거의 죽으면 안 되겠다. 뒤로 빠질게요.
아, 이걸 못 끌었다고?
강화 중.
미안. 저번에 궁 있어요, 쟤네. 미안해.
이거 좋지 않네요.
아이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왜 이래, 그래. 기다려봐.
저기 2층에 누구 올라왔다.
그래, 고장났어.
나이스. 쟤
제가
앞서 2층 정크.
누가 돈다!
돌봐드리죠.
정크랫 도나?
야타 반피, 야타 반피.
아, 조졌다.
밀어놨어, 밀어놨어.
정크 짤, 정크 짤.
아, 빠져있을걸.
나이스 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정크랫 조심하세요.
라인 방벽 깼어요.
여기 위메 사운드.
정크랫 잡았네. 오케이. 위도우 보고 있어, 우리가 디바가.
여기 센터에 동산.
치유의 물결.
최대한 빨리 가는 중. 졸라 달려, 솔저님.
이거 안 돼요, 메카.
나 너무 깊게 들어왔다.
두 명 죽어도 돼요. 제가 발키리를 살릴 수 있음.
자리야 또 공차겠다.
방벽 뒤에
저 그냥 죽을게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위도우.
일단은 디바 살릴게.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부활 좀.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와! 저걸 못 살렸네.
나이스, 빈젠이 나이스.
나 위도우 한 5번 죽인 것 같은데?
님들 거점 와서 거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리야 봐줘, 자리야.
LCP 일단.
나이스, 자리야 공. 자리야 공 왜 나한테만 쓰냐. 이 새끼 나로 공치는 거 자랑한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거짓말.
할만하다.
와우, 뭐지?
뭐야, 매트릭스 켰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에버모, 아, 아깝다. 끌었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괜찮아요, 우리 위도 살아있어.
아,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아, 뚝배기 3장 때려야
나 각성 날려봐도 돼?
갖고 날려봐도 돼요.
알려도 돼요.
일단 시간 많이 끌었다, 여기서. 일단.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뭐야, 이건?
갖고 날렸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우리 초월 뻔 썼는데?
개꿀이야.
님들. 큰일 났네. 일단 발키리 있긴 한데, 또.
지원이 필요해요.
위도우 조심.
어디가 아프세요?
저기 왼쪽 위에 잘 잡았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공격력 증폭.
윈터 딸피, 윈터 딸피.
위도우랑 자리야 반피.
위도 훅 빠짐. 위도 훅
나
제가 옆에
빠짐.
죽었어.
있어요.
비벼야 돼, 이거. 살짝.
메르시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라인 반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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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타컷.
야타컷. 어떻게 알았어?
저 불 붙었어요.
내가 대가리 맞췄지롱.
막턴, 막턴.
아, 잘 믿는 거예요? Thank you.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위도우 이 자식! 넌 죽었다!
죽어, 이 자식!
아, 기본디. 한 번 더 보여줘요? 한 번 더? 하나 더 해줘, 하나 더 해줘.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아, 기본. 쟤 자리야 공 있어요.
젠야타 아님.
내가 거점으로 가는 거 못 오게 막아줄게.
먹을게, 먹을게.
응, 못 가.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수고해요.
야, 케어 달달하구만.
와. 야, 이거 메르시 계속 하니까 왼쪽 손목이 아파요.
뭐야.
오, 나 파스 먹었구만.
오.
예. 아, 나이스.
보고 갈게요.
아리나스.
오. 원기요. 뭐야?
뭐야?
영웅은 죽지 않아.
<laughs>
설마 이게 다야?
쟤네 자리야 정신을 못 차리네.
뭐지?
존나 웃기네.
수고해요.
아, 왼쪽 손목이 아프다. 계속 shift 갈겼더만.
부끄럽다.
가속한다고. 예.
구독 눌렀어? 꾹!